와, 여기 봐라. 아이고, 나으리들 오셨습니까? 쇳네, 조선남자 대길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대길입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하고 특이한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준비한 재료는 요 돼지고기 안심이고요. 근데 왜 흔한 안심이 특별하고 특이하냐 라고 생각하실 텐데, 바로 이 돼지고기 안심을 미디움으로 구워가지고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 이런 편견이 있잖아요. 돼지고기는 반드시 바싹 익혀가지고 먹어야지 탈이 안 난다. 이게 옛날 육십, 칠십 년대에 돼지를 기를 때 인분을 먹이고 그리고 음식물 찌꺼기를 가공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먹여버리고 이렇게 키웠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실제로 그런 돼지고기를 바싹 익혀 먹지 않으면은 기생충들이 몸에 들어와서 탈이 나고 심지어는 사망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십일 세기죠. 지금 우리나라 돼지 생산은 굉장히 체계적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세계에서도 절대 뒤지지 않는 품종으로 아주 깨끗하게 길러지기 때문에 이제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럼 오늘 돼지고기 스테이크 맛있게 구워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요 돼지고기는 손질해가지고 하나는 통으로 굽고 하나는 잘라가지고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 보이는 하얀색 막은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두툼하게. 자, 여러분 여기에 후추랑 소금 밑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뿌려줍시다. 자, 여러분 이제 요 썰은 고기를 버터에다가 한번 맛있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 버터 먼저 들어갑니다. 아참, 그리고 요 돼지 안심 스테이크는 센 불에 볶아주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 돼지 안심 자체는 기름이 매우 없는 부위고 센 불로 볶아버리면은 이 안심이 퍽퍽해져서 맛이 없어집니다. 요 버터가 녹으면은 요 안심이 없는 기름기를 보충을 해주기 위해서 요 올리브유를 추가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리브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덩어리 먼저. 자, 고기는 중불로 서서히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옆면은 제가 일부러 안 익혀주고 있거든요. 요 익는 정도를 옆면을 보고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굽는 겁니다.
여러분, 요 작게 썬 거는 이제 거의 다 익은 것 같으니까 건져내도록 할게요. 요거 한 오 분 정도 레스팅, 한국말로 뭐 뜸들인다고 하죠. 이거 해준 후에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스팅을 하는 이유는 지금 바로 썰어버리면은 육즙이 다 빠져나와 버리거든요. 그래서 레스팅을 해서 오 분 후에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너무 익은 것 같은데. 완전 웰던까지는 아니고 한 medium well-done 정도로 굽혔네요. 자, 보시면 좀 아쉽게 미디움으로 안 되고 medium well-done 정도로 된 것 같은데 뭐 다 썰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야, 일단 비주얼만 봤을 때도 약간 참치 다다키 느낌도 나거든요. 자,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괜찮네. 이게 절, 전혀 퍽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확실히 이거 미디움까지는 아니지만 우리가 먹던 그 안심의 식감이 아닙니다, 여러분. 약간 소고기 먹는 느낌도 나고, 야, 가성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음. 야, 돼지 안심이 진짜 엄청 퍽퍽한 부위인데 일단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식감도 나쁘지 않고요. 자, 음. 야, 또 이 파를 먹으니까 또 희한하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스테이크 또 먹는 날 아닙니까? 그래, 좋은 고기 먹는다고 또 와인 한 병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바로 코리안 라이스 와인. <laughs> 자, 자, 오늘은 막 좋은 고기 먹는 만큼 요거 안 들고 위에 있는 청주만 딱 따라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원하게 똑딱. 아, 시원하네. <laughs> 야, 그 다음에 요거 통으로 한번 뜯어보자. 음.
아, 괜찮다. 야, 이거 자취생들이나 돈 없는 학생들 소고기 스테이크는 먹고 싶은데 너무 비싸고 그래서 가성비 좋은 스테이크를 찾는다, 이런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립니다. 야, 근데 그 통으로 구운 것도 단면이 궁금하거든요. 요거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봐라. 이 큰 거는 그래도 미디움으로 굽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야, 요거 성공적인데? 요거도 잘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새로운 안주 왔으니까 한잔하고 시작합시다. 자, 다들 마 잔 좀 채워보이소 마. 자, 시원하게 똑딱. 아, 야, 막걸리 오랜만에 먹으니까 막 즐기네. <laughs> 야, 요거 제대로 구운 미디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이거다. 내가 원하는 맛이다, 이게. 음. 야, 야, 입에 넣자마자 진짜 바로 없어지는 정도는 아니지만 식감이 쫀득쫀득하게 씹히다가 없어집니다, 여러분. 오. 야, 근데 여러분 이거 통으로 구운 거 있잖아요. 십 분 정도 레스팅을 했거든요. 그리고 잘라서 먹어보니까 와, 얘는 식감이 또 다르네. 얘는 약간 참치 같은 식감입니다. 야, 이 요리란 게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똑같은 재료 하나로 이렇게 여러 가지의 맛을 낼 수 있는 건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요리사분들 존경합니다. <laughs> 자, 요즘 이 오천 원 가지고 무슨 술안주 사 먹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 오천 원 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요리 구워가지고 술안주로 먹으니까 막 기가 막히네요.
자, 여러분, 오늘은 요 가성비 끝판왕 요 돼지고기 안심 스테이크를 한번 구워서 먹어봤습니다. 야, 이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맛과 식감을 낼 수 있다는 게 참 오늘 신기했고요. 정말 이게 소고기까지는 아니지만 소고기에 가까운 그 스테이크 맛이 납니다, 진짜. 여러분, 대길이 믿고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오른쪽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이제는 뭐 아실 겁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조선남자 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요걸로 한 잔 더 하자.